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. 아들, 손자, 며느리 다 모여서 밤새.
우디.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콩이 집. 오늘도 어김없이 나는 이곳에 왔다. 뭐야 이거. 리아! 어, 귀여워. 리아. 리아, 이모 쿵. 아, 귀여워. 리아야. 나 목 빠질 것 같지 않냐? 리아. 리아야, 나 좀 봐봐. 리아. 리아, 이모 쿵. 올라가. 아이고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이고, 예뻐. 아이고, 예뻐, 우리 애기. 리아, 누구 고양이지? 이모 고양이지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아이고. 리아, 안녕 한번 해줘. 아, 귀여워. 어떡해, 진짜. 리아, 너 진짜 왜 이렇게 예뻐? 리아, 내가 너 보려고 사십 분을 달려왔다. 하, 진짜 친구, 하품을 해? 지금? 친구야. 어, 힘들어. 어디? 어디 오늘 뭐 했어? 어디 이모쿵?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쪼꼬매. 아이고 쪼꼬매. 아, 얘 왜 이렇게 귀엽냐 진짜. 심심했나봐. 어디? 아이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우디야. 우디. 아, 귀여워. 귀여워. 어떡해. 귀여워. 너 말고. 어떡해. 너무 귀여워. 리아, 잘 자.
리아.
나 깨우지 마.
리아.
리아
<laughs> 리아 일어나. 아침이야, 일어나.
뭘 아침이야. 자기 너, 너 오늘 왜 그래?
내가 리아 일어나. 밥 먹자.
리아, 더 아니라고.
밥 먹을 시간이다.
귀여워. 어, 리아 젤리 근데 빨개야 진짜 귀여운데. 너무 귀여워.
애들 급식기 시간 봐봐.
꼭 올 것 같지 않아?
당연하지, 일어나지. 좀 똑딱만 해도 일어날걸?
귀여워.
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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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지.
하지 마. 야, 솔직히 너 나 여기 오는 거 좋지?
쓰지.
아, 리아 바로 눈 떴잖아. 아, 진짜. 귀여워. 리아 자야 돼.
자, 리아 자.
그래, 야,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자냐?
야, 자, 진짜 졸리면 자. 가짜 졸린 거구만, 너. 근데 이거 흔든다고 반응하냐? 졸리면 자. 어디 봐봐. 반응하네?
사투리 좀 그만 써.
내 어디 봐봐 했는데 반응하고 있었어. <laughs> 아이고, 진짜 이거 들어가.
아, 리아 애기. 아니, 이게 수박이라고?
응.
뭐라고 써져 있어? 망고처럼 달콤한 블랙 스위트.
노랑 수박이야.
아니, 노란색이야? 우와, 잘라보자.
이렇게 자를까? 반 잘라. 오, 소리 봐.
우와,
응. 짱 신기하지?
무슨 맛, 수박 맛일까?
망고맛 난다잖아.
아, 아까 같이 읽었지?
아, 응.
야, 우와!
짱이지? 짱 신기하지?
진짜 신기하게 생겼어. 약간 레, 그 달, 뭐지? 실 것 같아. 근데 냄새는 수박이야.
레몬? <laughs> 레몬 같을 것 같아?
응, 약간 레몬 샤베트.
들고 먹을 거야?
아니?
찍어 먹을 거야?
어.
이렇게.
음, 대박.
짱 신기하게 생겼지?
응.
이거
우와.
먹어볼래, 지금?
응.
자, 먹어봐. 어때?
음, 맛있어. 근데 망고 맛 안 나는데?
음, 그냥 반수박인데?
음, 음.
음, 맛있다. 음, 시원해서 맛있다.
무슨 소리야?
괜찮네.
언제 샀어? 어제 사놨어?
언제지? 어젠가?
나 온다고 해서 사는 거 아니야?
응? 언니 오는지도 몰랐는데?
어제 내가 온다 그랬잖아.
언제 온다 했지?
어제.
몇 시에?
몰라.
그럼 그젠가 보다.
나 너랑 토요일에도 연락했어.
그럼 그젠가 보다.
맨날 연락했는데.
어쨌든 언니는 내 계획이 없었어.
나 너랑 맨날 연락했어. 너 근데
밤새도록 하여도 듣는 이 없네. 듣는 사람 없어도 날이 밝도록.
그거 사야 돼. 배 하나. 그래서 원래 고전해 놓고 그냥 먹는 거예요.
응.
이러네.
난 근데 그런 컨셉이 아니야. 애초에 누구를 보여주려고 하는 컨셉은 아니야.
누구 보여주려는 거야?
엄마, 아빠랑 친한 친구들한테 자주 못 만나는
친구들이 궁금하대?
사람들한테 야,
아니, 반응한 사람한테 아, 친구들이 궁금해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팩폭 날리지 말고. 궁금해할걸? 너도 궁금하잖아, 나 어떻게 지내는지. 아니야?
리아 궁금하죠, 주주한테 매일매일이.
내가 궁금해. 내가 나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. <laughs>
미혼 배낭. 응. 왜, 왜?
싫어.
맛있다.
응.
아, 셔! 아!
발가락으로 춤춰줘.
어, 어떡해, 너무 쉬워! 너무, 어떡해!
미쳤나봐.
아, 언니, 엄마 이거 생기면 재밌겠다.
이거?
어, 좀 엄마! 아, 수박! 아, 너무 쉬워! 이러면서.
아, 이거 파인애플이야. 뭐야.
아, 어떡해. 아, 너무 쉬워, 어떡해.
침 나오지?
아, 이거 수박 맞아? 아, 너무 쉬워.
신났냐?
근데 이거 진짜 엄마한테 보여주면 이거 포토샵 한 줄 알 수도 있을 것 같아.
응.
사진 찍어서.
왜 우리는 항상 엄마를 놀리려고 그래?
놀리려고. 재밌지 않아? 귀여워.
엄마 댓글 달 것 같아.
오기. 좀 맛있다, 뭔데?
엄마 댓글 달 것 같아.
이거 들으면?
야, 놀리지 마! 이러면서. 응.
그 표정 귀여운 거 엄마 알려주자. 이모티콘 엄마 이거 올려.
엄마 이모티콘 만들어주고 싶다.
이거 하고 이, 이모 이런 거에다가 이거 해야 되는데.
이거, 눈이 이거고.
입을 뭔가 옹졸하게 만들어야 돼.
이렇게.
<laughs>
언제 생각을 했을까, 이 수박을.
엄마 이렇게 하고 이거 엄마. 괜찮지? 아, 좀 비읍이 더 가운데 들어와야 돼, 엄마.
모아줘야 된다고.
이렇게.
맞아.
엄마 같지?
미간도 그려주면 안 돼?
그러면은 이모티콘이 아니지. 아니면 희응. 엄마 이게 낫나? 희응이 낫나? 어때? 비읍이 낫나?
셋 중에서는,
이건 근데 실제로 아니고 이모티콘 했을 때 나는 실제 엄마?
음, 음. 실제 그려봐, 한번. 음. 그거 뭐야?
어떻게 해야 되지?
그 물결 뭐야?
머리.
엄마 머리 안 그렇잖아.
아, 원래 모든 사람 머리야 이래.
뭐래? <laughs> 엄마, 그런 게 어딨어. 중학교 때 실력 보여줘.
너 눈, 사람 눈 어떻게 그리는지 모르겠어.
약식으로.
난 실사밖에 못, 그러니까 나 실제 눈은 그릴 수 있겠거든? 근데 그걸 어떻게 뭐 캐릭터화를 못 시키겠어.
그러면 엄마 그 표정할 때 사진을 한번 찍자. 어, 그건 내가 표정을 하고 있을게.
그러면 눈이 이래야 되고 역시 주름을 많이 그려야 돼.
욕은 하지 마.
이렇게 생겼는데? <laughs> 이거 아니잖아.
뭐?
이건 아니잖아. 이거 아니잖아. 이거 아니야. 그냥 만 귀엽게 해줘야 돼, 우리 오기는.
그러네.
입술만 이렇게.
너무 귀엽잖아, 그건.
어? 이거 귀엽다, 좀.
뭐 신기는
오기는 귀여워야지. <laughs> 근데 실제로 언니가 이렇게 생겼어, 아까.
진짜?
<laughs>
아저씨처럼 생겼는데? 아, 진짜.
오기.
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.
엄마 너무 왜 이렇게 생겼지?
개굴 개굴 개구리 목청도 좋다.
리아 안녕.
언니도 안녕. 가. 안녕.
내 동생 안녕.
응, 안녕, 안녕. 가. 가.